자, 일단 오늘 한덕수 영장 심사가 있는 날이에요.
내일 아닌가요?
아니, 내일 수요일 날.
예, 수요일이니까. 예.
아, 이 방송이 팟캐스트로 내일 나가기 때문에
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잘못을 시인하십시오. 네, 네.
생방 중에? <laughs>
<laughs>
사퇴하겠습니다.
네.
아, 둘이 방송에 나 갈 거야.
악어.
아, 화요일 맞아?
아, 내가 어저께 <laughs> 이재명 대통령하고 트럼프 회담을 보다가 진짜 약간 돌아버렸나 봐요.
<laughs>
장동욱이는 눈깔이 돌고 난 뇌가 돌아버렸나 봐. 자, 어저께 여러분들 그 정상회담에 우리가 굉장히 많이 시선이 쏠려 있어가지고 사실 어저께 다른 뉴스는 좀 안 들어왔었잖아요.
맞아요.
어저께 있잖아요. 심우정, 박성재 타겟으로 대검 서울구치소 전방위 압수수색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심우정도 지금 수사를 받아야 되고 박성재 수사 받아야 되고 오늘 저 권성동이가 출국 금지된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씩 이제 밟아 다가고 있는 관계인데 그때 뭐냐, 박성재가 계엄 때 심우정한테 합수부에 검사 파견 지시했다가 영장에 쓰여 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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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이 나쁜 놈들. 다 싹 다 공범들입니다, 이 사람들. 이미 박성재는 내란 그 계엄 다음 날에 안가에 모였던 4인 있잖아요. 김주현, 박성재, 이인규, 하나 더 이상민 이 4명 그것만으로도 저는 당연히 이게 수사 대상 기소해야 되는 것이고 이 폰도 바꿨잖아, 박성재는. 여러 혐의가 많죠.
그리고 또 대검 부장검사가 방첩사 대령과 통화까지 있어서 박성재, 심우정은 빼박인 거예요.
빼박이다.
근데 이때 대검 부장검사가 누군지까지 우리 방송에서 여러 번 이야기했었거든요. 이미 특정이 되어 있는 사람이고 여기에 방첩사와 통화를 했는데 야 이거는 사적으로 통한 거다라는 말도 안 되는 <laughs> 거짓말을 계속해왔었기 때문에 이런 건 진짜 철저하게 압수수색으로 그리고 법적 조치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아, 저 사람 이상한데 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수사 대상이거나 구속 예정.
전부. 네.
그리고 이제 내일 한덕수.
네, 우리 덕수 씨.
실제로 보면요, 이제 이상민 구속이 있기 때문에 형평성 차원에서라도 이상민보다 더 죄가 중해요.
네. 그 영장, 아니 그 영장에도 그런 말이 써 있었잖아요. 네, 이게 가장 강력한 제2의 헌법 기관이다. 유일하게 국무위원 중에 국회 동의를 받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더 책임이 크다. 뭐 이렇게 써 있기 때문에 이상민보다 더 가혹한 처벌을 받을 것입니다.
예.
그렇죠. 아영아, 네 말 들을 걸 그랬나 봐. <laughs>
견우야!
성열아, 나도 따라간다. 가서 서로 사랑합시다.
여러분, 성렬이가 시켰어요.
<laughs> 여러분, 건희가 사실 시켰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구속, 탄핵 이런 것들 후에 김건희 구속됐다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다시 들어오시더만 그게 뭐냐면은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요즘에 약간 쉽게 표현해서 유튜브 채널들이 좀 춘궁기였습니다. 근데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다시 분위기를 반전시켜 놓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실제로 관련해서 한덕수뿐만 아니라 지금 그 한덕수가 국무회의 건의해서 계엄 선포를 도왔다라고 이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는 거고, 그러면 나머지 또 수사 대상이 또, 그러니까 지금 특검 기간 연장하고 검사 수 늘리는 이유가 이 사람들은 지금 수사해야 돼.
아, 상목이. 네. 너무 많이 남았어요.
최상목이나 조태열 같은 경우는 지금 최상목이도 저는 수사, 왜냐하면 지금 그 김용현, 이상민은 구속이 됐잖아요.
예. 네. 네.
최상목이는 딱 그 바늘에서 국가 비상입법비고 예비비 확보했다는 그 혐의가 있잖아요.
그렇죠.
최상목이도 구속인 거야.
F4 회의까지 열었고요. 다음날.
조태열이도 잘 빠져나간다 했지만 사실 조태열이 그때 그 국무회의 안 왔지, 조태열이는.
예, 예, 예.
근데 외교부 조치사항이 있긴 했어.
네.
이것도 수사받아야 돼요.
김건희랑 그리고 2번 이상 통화했습니다. 예.
사실상 고위급 공무원으로 인생 생을 어떻게 보면 퇴직할 수 있었을 텐데 아름답게 지금 이 사람들은 다 내란에 연루되어 있기 때문에 옛날 같으면 진짜 막 대대손손 막 욕먹어야 되는 집안이지 않나요?
삼족을 멸해야죠.
3대를.
네.
<laughs> 삼족을 멸해야지.
자,
원래 옛날 같았으면요, 3족이 아니라 이 나라를 박살낸 그런 혐의가 있으면 9족까지 멸했대요.
네.
<laughs> 9족까지.
자, 그리고 지금 특검이, 김건희 특검이 29일 날 김건희를 구속 기소할 예정이다. 지금 수사 협조 잘 안 하고 있잖아요.
예, 계속 아프다 그러고.
거의 좀 진술 거부권 행사하고 있고. 그래서 29일 날 구속 기소할 예정이다라고 지금 오늘 브리핑에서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31일까지가 이제 구속기간 만료이기 때문에 이제 그 전에 빨리 기소를 해야죠.
그러니까 구속 기소가 되면 1심 재판이 6개월 안에 끝나야 돼.
네.
김건희는 그때 그에 석방되는 걸 노리고 있어요. 이 재판이 안 끝나가지고.
아, 네.
그리고 주위에서 법적 조언하는 사람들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꿈도 꾸지 마.
왜냐하면 어차피 김건희는 설득이 안 되고 본인 주장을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고 옆에 변호사의 이야기를 듣지 않기 때문에 자기들이 무슨 말을 해도 계속해서 반박하거나 이러니까 차라리 계속 어차피 6개월 후에 풀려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유도하고 있지 않나 오히려.
아, 근데 불가능해요. 왜냐면 재판을 지금 윤석열이가 내란 재판 안 나오고 있잖아.
네.
재판 빨리빨리 진행해가지고 1심 끝낼 수 있어요. 그걸 돕기 위해서라도 특검은 더 커지고 세지고 연장돼야 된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김건희가 지금 오늘 나오라 했는데 안 나왔죠? 모레 오전 10시에 다시 나와라. 아마 이제 안 나오기 버티기로 들어갈 겁니다.
남편 따라가네, 또.
그리고 지금 김건희 여러 가지 혐의가 있는데 통일교 청탁 받은 거 있잖아요.
네.
받은 뭐 명품 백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거 사실 빼박이고요.
예, 목걸이.
통화 녹음까지 나와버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 우리 대통령이 한 말 있잖아. 돈은 막이다. 윤영호가 김건희한테 그 통일교에서 명품 백 같은 거 주면 그게 공짜입니까?
다 적어 놓습니다. 그리고요.
그렇죠.
네, 네, 다 써 있습니다.
치부책에 다 써 있을 거고. 그리고 통일교에서 저 정도만 돈 썼을까? 이번에 이 통일교 행사에 트럼프가 나와서 연설했을 때 한 번에 11억씩 총 3번 33억 받았다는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사실상 연설에도 이 정도 돈을 쓰는 통일교인데 통일교 돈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백 같은 거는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뭘 에코백.
그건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그러니까 그 정도인 겁니다.
그냥 짜장면 시키면 단무지 오는 것 같은 거지.
자, 생각하면은 새날을요, 그 진영 시사방송에서 종교로 바꿀까 봐.
백은.
아, 저 진짜.
나 여러분들 있잖아요. 조금만 이미지 변신하면 나 종교 교주가 될 수 있어요.
뭐야, JMS야, 뭐야? <laughs>
사람들이 신심이 없어 말이야.
이게 종교와 이 뉴스 방송이 비슷하다는 게 항상 정확한 시간에 일정한 시간에 시작한다. 그리고 <laughs> 항상 리더가 이렇게 끌어간다.
아.
설교를 하는 거지.
이런 부분이, 그리고 일정 사람들이 도와주고 싶어서 스스로 이렇게 헌금을 한다. <laughs> 이런 부분이 아주 유사하지요.
그분은 슈퍼챗 쏘거나 팬덤 있고 슈퍼챗 쏘고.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오.
야.
아고! <laughs>
참네. 자, 근데 김건희는 지금 소위 말하면 키맨이 4명 다 구속됐습니다, 지금. 이게 이런 구조에 있는 거잖아요. 윤석열 구속됐고, 내란 주요 임무 종사 이상민이, 김용현이 구속되는 것처럼 지금 김건희 포함해가지고 지금 4명이 다 구속됐잖아요.
네. 네.
중형 피하기 힘들어요.
못합니다.
내가 봤을 땐 김건희는 최소 10년 이상 살아야 될 거예요.
그 김건희에 대해서 형량을 얼마나 받을 것 같냐라고 챗 GPT에 물어보면요. 15에서 20년 얘기 나옵니다. <laughs> 보통요. 네.
그리고 이 중에서 김건희가 가장 걱정하고 약간 두렵다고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래도 전성배일 거예요. 그래서 전성배 관련해서 수사를 받더라도 특검이 이제 어느 정도 흘리는 이야기들이 있을까 봐 전성배는 특히나 이 부분은 나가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부탁하는 인물이 전성배라고 합니다.
아.
왜 그게 또 보도에 나가면 전성배의 마음이 흔들릴 수 있잖아요. 아, 김건희가 뭐 이런 식으로 나와? 그래, 그럼 나도 이거 이야기하지. 이런 부분을 서로 갖고 있는 게 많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근데 전성배 입장에서는요, 자기 자신의 형을 피해야 되잖아.
아, 네.
그럼 김건희한테 밀어야 돼요. 그게 소위 말하면 죄수의 딜레마야. 전성배가 나이 먹어가지고 김건희를 위해서 충성할 필요가 있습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고요.
예, 다 마찬가지예요. 김예성 씨도 아이들도 아직 어리고 그런데 굳이 김건희를 도와줄 이유도 없고 이미 다 끝나가는 세력. 이종호도 마찬가지고 다 김건희한테 미루는 게 본인들 형 감형하는 게 제일 빠른 수순이거든요. 이 4명 다.
전성배가 어느 정도 위세였냐면요, 내가 이렇게 해달라고 수석들한테 말할게 할 정도 위세를 부렸던 자고요.
네.
김건희한테 반말로 이야기했던 자고. 그러니까 명태균한테 비교당하는 게 너무 자존심 상했던 자고.
아.
사모님 사모님 했던 명태균은 그냥 핫발이고 전성배는 그 핵심에 들어있는 거죠.
음.
통일교하고만 연락을 했겠어요?
음.
전성배가?
그러니까요. 저는 거의 많은 신천지를 비롯해서 많은 종교들이 있지 않았나 싶네요.
네.
네.
그러니까 정권 초 우리가 기억 더듬어 보면 이 건진이 각 기업에 다니면서 이렇게 로비 활동을 해고 다녔다잖아요. 그때 이 대통령실에서 이 전성배를 경고 주는 게 아니라 기업에다가 그 전성배 오면 좀 조심하세요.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때 내 기억나는데 초에 그 대통령실 비서관이 전성배를 찾아갑니다. 자제 좀 해주세요.
아,
<laughs> 그런 관계였다.
말도 안 되죠.
참. 네. 자, 근데 그 중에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laughs> 작은 사건이죠.
작은 사.
작은 사건. 지금 멋쟁 해병 멤버 송호종일 거예요. 저기 저 친구는 전화 받았다. 이제서야. 임성근 전화 받았다. 저게 이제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과 김건희와 이종호와 다 연결되어 있는 사건.
맞습니다. 이제 와서 다.
이종호가 지금 구속되어 있는 상태 아닌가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와서 이종호, 김건희가 구속되니까 이런 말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동안 이제 구속 안 됐을 때는 막 자꾸 입막음 시키고 막 이랬던 거 아닌가 또 우리가 의심을 할 수도 있죠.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 보면.
좀 또 받은 것들이 없지 않을 테니까 자기도 찜찜해서 말하지 못하고 너 이거 말만 너도 다쳐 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을 겁니다.
음. 음.
자, 어쨌건 이야기 들어보면 지금 특검들 입장에서는 이제 시간이 좀 꽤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중에 이제 저 채해병 특검이 제일 기간이 짧고요. 다 더 연장시켜야 되는 건데 국민의힘 입장에서 미쳐버릴 거예요. 막을 방법도 없어. 윤석열이가 대통령일 때는 거부권 행사해달라고 하면 돼. 특검 기간 연장하잖아요. 늘어나다 보면 바로 그 다음에 지방선거 있어요. 근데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그게 제일 두려운 거죠.
아.
맞아요.
지방선거까지 이걸 끌고 갈까 봐. 저는 다른 생각도 하거든요. 짧고 굵게 하는 것도 방법이야.
음.
근데 그 안에 들어있는 비리나 이런 것들이 너무 깊고 방대해서 이걸 연장 안 할 수가 없는 측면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범죄 혐의가 있는데 이게 시간 길어진다고 그걸 안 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예, 다 단죄하고 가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국회라고 하는 것이 엄청난 권능과 권한이 있다는 게 마음만 먹으면 대한민국에 못할 게 없잖아요. 법으로 만들면 공소시효요? 특별법 만들면 돼요. 그게 뭐든지. 김건희 주가조작 사건 있잖아요. 일반 형사법에서 주가조작 사건 공소시효 지나가지고 1차 조작과 2차 조작, 1차 조작 처벌도 못했잖아요.
맞아요.
특별법 만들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민주당이 딱 정신 차리고 지금부터 이재명 정부의 개혁 막 돕고 막 하는 과정 생기면은 자연스럽게 지방선거 압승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딱 취임 1년 만에 지방선거 있거든요.
그렇죠.
거기서 대승하면 또 한 번 컨벤션 효과가 생겨요. 그러니까 개혁의 골든타임이 2년짜리로 늘어나는 거야. 이 과정들을 거치면서 우리가 최종적인 목표는 정권 재창출.
그렇죠.
이 과정으로 가는 길목에 장동혁이가 뭡니까? <laughs>
<laughs> 국군이 상승 중이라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부 마치고 최영태님 고맙습니다. 정권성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불쌍해 보였나 봐.
왜요? <laughs>
그러니까 뭐 어떤 느낌이냐면은 애따 멤버십 해줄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완전 천국이에요 진짜로.
예.
감사해요. 막 눈물나게 고맙습니다. 자, 김산님 새날교 푸나교 믿습니다 하셨습니다. 아, 제가 그런 사람으로 보이세요?
그래. 이렇게 생긴다니까. <laughs>
저는 공익적 마인드 51, 사적 마인드 49 이렇게 한번 살아보려고 해요. 근데 일반 종교는 있잖아. 사적 마인드가 100이잖아요. 1부 마치겠습니다.